안녕하세요. 썰푸는 수다쟁이 썰수쟁입니다. 여러분, 혹시 지옥에 온 걸 환영해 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정말 재밌게 봤던 더 글로리에서 문동은이 했던 대사죠. 지옥, 갑자기 궁금해지네요. 여행을 한번 떠나볼까요? 여러분, 혹시 지옥하면 어떤 모습이 떠오르시나요? 불타는 구덩이, 괴물, 끝없는 고통. 사실 지옥은 신화, 종교, 문학, 예술, 그리고 현대 매체 속에서 아주 다양한 모습으로 그려져 왔습니다. 첫 번째, 신화 속의 지옥. 먼저 그리스 신화에서는 죽은 자들이 모두 하데스가 지배하는 지하세계로 갑니다. 여기에는 두 가지 길이 있는데 착한 영혼은 엘리시온이라는 낙원으로 가고 죄인은 타르타로스라는 지옥에서 끝없는 형벌을 받습니다. 이곳의 입구에는 머리셋 달린 개, 케르베로스가 지키고 있죠. 북유럽 신화에서는 조금 다릅니다. 명예롭게 전사한 자는 발할라로 가지만 병들거나 평범하게 죽은 사람은 차갑고 어두운 헬이라는 세계로 떨어집니다. 두 번째, 종교 속의 지옥이죠. 종교에서는 지옥이 한층 더 도덕적 의미를 띱니다. 기독교에서 지옥은 꺼지지 않는 불과 고통의 장소로 죄인과 악인이 영원히 고통받는 곳입니다. 이슬람교에서는 자한남이라 불리며 7개의 층으로 나뉘어 죄의 무게에 따라 다른 형벌을 받습니다. 불교의 경우는 조금 달라요. 불교의 지옥은 영원하지 않고 죄의 업을 다 갚으면 다시 윤회할 수 있습니다. 즉, 고통을 통해 다시 세상으로 돌아올 수 있는 임시적인 지옥이죠. 세 번째, 문학 속의 지옥. 지옥은 문학 속에서도 아주 강렬한 상상력을 자극했습니다. 단테의 신곡에서는 지옥이 9개의 원으로 나뉘며 죄의 종류에 따라 다른 고통을 받습니다. 예를 들어 배신자는 지옥 최하층에서 얼음 속에 갇혀 있습니다. 이 작품은 서양 사람들이 지옥을 상상하는 방식을 크게 바꿔놓았습니다. 또한 밀턴의 실낙원에서는 지옥이 단순한 고통의 장소가 아니라 사탄이 신에 맞서 반역을 꾀하는 불타는 투쟁의 공간으로 묘사되기도 했습니다. 네 번째, 예술 속의 지옥. 르네상스 시대의 화가 보쉬의 그림을 보면 괴물과 기괴한 형벌로 가득한 지옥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미켈란젤로의 최후의 심판 벽화에서도 죄인들이 지옥으로 끌려가는 모습이 그려져 있죠. 동양의 불교 지옥도에서는 각 죄에 맞는 고통을 받는 장면이 자세히 표현되었는데 이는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사람들에게 이런 죄를 지으면 이렇게 된다라는 교훈을 주기 위한 장치였습니다. 다섯 번째, 현대 매체 속의 지옥. 마지막으로 현대에 와서 지옥은 영화와 게임 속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나타납니다. 영화 신과 함께 에서는 불교식 심판 과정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고, 게임 둠에서는 불과 괴물로 가득한 지옥을 직접 싸우며 체험할 수 있습니다. 또 일본 애니메이션 지옥소녀에서는 지옥이 인간의 증오와 복수심을 반영하는 무대로 등장하죠. 이렇게 지옥은 시대와 문화마다 다른 얼굴을 하고 있지만 공통점이 있습니다. 지옥은 단순히 죽은 뒤의 세계가 아니라 인간이 살아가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죄와 벌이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되묻는 상징적인 공간이라는 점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지옥 이야기를 듣는 건 단순히 무섭기 때문이 아니라 사실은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할지 성찰하게 만드는 거울 때문이 아닐까요? 이제는 아, 사는 게 지옥이네 라는 말은 더 이상 못할 것 같네요. 구독, 좋아요는 항상 사랑입니다.